한국의 멍 때리기 대회 번아웃 사회의 새로운 휴식 혁명. 당신은 지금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있나요? 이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된 한국의 멍 때리기 대회 Spacing Out Competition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독특한 문화 현상이 되었다. 이천십사 년 서울의 예술가 우정아 씨가 과로사회 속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되찾자는 취지로 처음 개최한 이 대회는 겉보기엔 단순한 퍼포먼스 같지만 사실 현대인들의 정신적 탈진 번아웃에 대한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. 대회 방식은 단순하다. 참가자들은 구십 분 동안 아무 말도 아무 행동도 하지 않고 그저 멍 때리기에 집중한다. 스마트폰 사용은 물론 독서나 대화도 금지된다. 오직 존재하는 것 자체의 의미를 둔다. 주최 측은 참가자의 심박수 변화를 측정해 가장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한 사람을 우승자로 뽑는다. 즉, 이 대회는 누가 가장 잘 쉬는지를 겨루는 휴식의 경쟁인 셈이다. 이 대회는 처음엔 낯설고 우스꽝스럽다는 반응을 얻었지만 점차 많은 이들이 멍때림의 가치를 이해하기 시작했다. 빠르게 변하는 한국 사회 속에서 사람들은 늘 성취를 향해 달려가지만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았다. 멍 때리기 대회는 그러한 흐름에 맞선 역설적 선언이었다. 멍하니 있는 것도 잘 사는 방법이다. 놀랍게도 이 대회는 한국을 넘어 홍콩, 베이징, 암스테르담, 시드니 등 해외 도시로 퍼져나갔다. 외신들은 이 현상을 과잉 생산성과 경쟁 사회에 대한 창의적 저항이라 평가했다. 씨엔엔은 Korea Space Out Competition is a brilliant rebellion against hustle culture라며 비비씨는 Doing Nothing became a movement in the world's hardest working society라고 전했다. 한국에서 시작된 멍때리기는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문화적 자각의 상징이 되었다. 쉼이란 게으름이 아니라 스스로를 회복시키는 능력임을 보여준 것이다. 그리고 이제는 일 잘하는 법보다 잘 쉬는 법을 배우는 시대로 한국 사회의 인식이 변화하고 있다. 멍 때리기 대회는 결국 우리에게 질문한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얼마나 나를 멈추게 해주고 있나요? 그 짧은 멍함 속에서 우리는 다시 살아갈 에너지를 충전하고 있다.